예쁜 애 옆에 예쁜 애? 몸에 좋은 애 옆에 몸에 좋은 애로 불러주세요. 일산 3대 갈비찜, 동막골 갈비찜. 소전복 갈낙찜과 낙지볶음, 낙지파전이 함께 나오는 대표 세트 메뉴를 맛봤는데요. 엄마가 만들어주신 것 같은 깔끔한 밑반찬을 맛보며 조금 기다리면 소전복 갈낙찜이 보글보글 끓어오르기 시작합니다. 소갈비에 낙지에 전복까지 몸에 좋은 애 옆에 몸에 좋은 애, 그 옆에 또 몸에 좋은 애 맞더라고요. 깔끔한 맛의 국물을 위해 갈비는 미리 삶아서 기름기를 쫙 빼고 냉동 숙성을 시켜두신다는데요. 보들보들 너무 부드러웠어요. 탱글탱글한 전복 맛이야 말이 필요 없고요. 오동통통 쫄깃쫄깃한 낙지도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? 갈비며 낙지며 전복이며 양이 얼마나 넉넉한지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먹어도 되겠더라고요. 매콤한 낙지볶음. 이것도 참을 수 없죠? 매콤한 낙지볶음 크게 덜어 콩나물과 밥 넣고 쓱쓱. 배가 불러도 또 먹게 되는 맛이에요. 해물파전에도 낙지가 한가득 들어있네요. 배불러도 먹게 되는 것이 또 남았는데요. 소전복 갈낙찜의 진한 국물에 밥 볶아먹기. 이건 국룰입니다. 일산 3대 갈비찜 중에 하나인 동막골 갈비찜은 롯데백화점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주차도 2시간 무료예요. 공중방송 3, 4에도 소개된 동막골 갈비찜에서 정성껏 손질한 갈비와 신선한 해산물로 몸보신 한번 하시죠.